네, 건배 한번 하시죠. 오느라 고생했어요.
아우, 더워. 오늘 힘든 거 저만 힘든 거 아니죠?
아, 나도 엄청 힘들어. 진짜 힘들었어.
아,
야, 진짜 오늘, 와. 컨디션도 안 좋고, 와, 너무 힘들었어.
더워서?
아, 저게 은숙이가 내 옆에 앉아있어, 얘.
말 많이 하게요?
응. 어?
말 많이 하라고요?
여기 오늘 얘기하는 사람이 은숙이랑 나밖에 없어.
다 아이야.
다 아이라서. 아, 근데 수영이도 약간 아이 이성향 느낌이 있는데?
아이 51.
아이 51이야.
아니요, 이 같진 않은데. 언니도 막 낯을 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, 보면은.
아, 강만이도 이성향 같은데? 아이 성향이야?
그냥 평상시에는 말이 별로 없어요.
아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강만이 처음에 나 만났을 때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았었어.
그런 것 같아.
괜찮지? 조금 먹으면.
수호야, 네 내 옆에 앉아있으면 역할이 중요해.
저로 갈게요.
<laughs> 역할이 중요한 거야.
엉덩이가 무거워서 움직이기가 싫어.
중요한 역할이야. 분량을 네가 뽑아줘야 돼 오늘.
밥 먹을 때 영상 안 찍으시더니 언제부터?
요즘에 최근에 산토킹이라는 다른 그거를 만들었어.
채널을 따로 만드셨어요?
아니.
근데 오빠.
그 채널 안에 채널을 만든 거야. 컨텐츠를 만든 거야. 토킹하는 컨텐츠.
이름 잘 썼다.
에피소드 준비 안 해놨어?
420g.
이게 된장국 한번 먹어보라고.
여기 꽉 오지. 그치 더.
이거만 먹고 절로 가야
야, 그거 다 뱉었어.
아, 그래?
그날 먹은 거 다 뱉었어. 그거 먹고.
오늘 산토킹은 없는 걸로.
분량 뽑을 게 없죠. 사람이 없죠.
아니, 내가 오늘 근데 어제도 그래. 내가 이제 그 오늘 오는 멤버들을 보고 나서 아, 내일은 이제 없겠구나.
경수 누나는 파이팅 넘치지 않아요?
아니야.
아니에요?
근데 그날 딱 멤버를 보면 아, 오늘 이제 점심시간이 이제 좀 이렇게 대화가 즐겁겠다. 아니가 내 눈에 보여 이제.
진짜 갑자기 대박.
근데 러닝하면서 꼭 그러잖아.
여보가 거의 다 풀리니까 바퀴벌레 있는
대박 정도야? <laughs> 대박 정도야?
하얗게 이렇게.
그렇게 좋아? <laughs> 대박이야, 좋아? <laughs> 좋아. 좋아. 많아서 좋아? <laughs> 아, 대박이라고 그러니까. 아, 좋은 거야? 아, 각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, 동영이 형 분량 뽑으려고 <laughs> 어떻게든 말을 이어가려고.
그거라도 해야지. 뭐라 그래야 되나, 이렇게. 원리 원칙에 대한 거를 되게 많이 생각하는 스타일이죠.
그리고 그 길게 타는 거 좋아하고.
맞아, 맞아.
길게 타고 좋아하는 거 막 그런 거 좋아하고 그래서.
근데 술은 잘 드시던데요?
그러면 남자들이 힘들어해.
재미없어.
드시면.
<laughs> 야, 이제 오늘 뭐 받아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 아, 길게 타면 좋아요. 그러면 뭔가 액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.
뭐라고 액션을 해야 돼?
<laughs> 아니, 남자들은, 아, 그 남자 힘들죠. 막 이러거나, 여자들은, 아, 그게 좋아요. 그러니까, 아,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그래.
아직 우리 내려가려면 1시간 남았어. <laughs> 치우면 안 돼.
어,
네?
야, 그, 국궁 불 일이 있어? <laughs>
맞네, 맞네, 맞네.
강만이가 국궁 오면 알아서 해결해 줄 거야.
내려가세요.
국고 왔어?
국궁한테. 아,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내려가세요. 좋다.
야, 근데 원래 이 그 땅벌이 진짜 많거든?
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산에 진짜 많아.
그냥 한 거야, 얘는 그냥.
그래갖고 맨날 여기 딱 들어가자마자 딱 닫아갖고 막 흔들어갖고 죽이거든.
그거 죽여 살려.
근데 올해는 진짜 국공이 없어.
풀어줄 수가 없잖아요.
아니, 국공이네. <laughs> 땅벌이 별로 없어.
다 됐고, 우리
아니 지금 벌들이 다
삐가 별로 없어.
다 됐고.
사라진대잖아.
이제 저번 거 같아.
아니, 그러니까 꿀벌은 거의 못 보는데 땅벌이 없는 건 이해가 안 가.
이것도 됐고.
지금 살아남은 게 양봉밖에 없대, 양봉.
아, 뭐 끝났어. 부러졌어.
한 봉이 1년에 한 번씩 그 꿀 따는 거잖아요.
이거 언니 건데.
그 꿀들이 지금 벌들이 다 지금 이상기온 때문에 그게 벌이 없는 거하고 엄청나게 차이가 엄청 많대요.
막 내가 막 내 것처럼 막 때리고 있잖아. 내가 왜 이거 덮어놨냐면요. 이게 엄마가 와서 찾을까봐.
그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.
그게 꿀벌이라고,
무서워서.
찾을 수 있어.
이놈아. 꿀벌이
양봉 한 봉이 틀리다고요, 형님.
끝났어요, 뭐 이거. 분명.
한 봉은 뭐야?
그지? 내가 아까
한 봉은 일주일에 한 번씩 따는 거.
네,
그 넓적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맨날 방송에
약간 세련되는데,
어쨌든 거기도 꿀벌이 있는 거 아니야?
나오는 게 그게 꿀벌인데 양봉하고 한 봉이에요.
되게 오래 샀어. 2년 됐어.
그게 틀려요.
활명수, 활명수. <laughs>
한 봉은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아니면 보름에 한 번씩 채취를 한 거고, 한 봉, 아니 양봉은 일주일에 한 번씩 따는 거고, 한 봉은 1년에 한 번씩 따는 거.
이게요, 너무 갖고 싶었어요. 그래서 소모임에서 어떤 언니가 보다가 만났는데, 이걸 챙겨주시는 거예요, 두 개를. 그래서 했는데, 하나는 정동진 가서 벌 잡다가 부러지고, 그러니까 부서니까 이걸 막
여기 일자로 쭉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그게 한 봉. 근데
어느 게 더 비싸?
때려친 거죠. 그러니까 부러지고, 지금 이거
한 봉이 더 비싸.
한 봉이 더
하다,
1년에 한 번 따는 게 더 비싸요.
좋긴 한데, 한 봉 꿀이 지금
저것도 붙이다가 이게 되게 끊었어요, 진짜.
그러네.
벌들이 다 죽고 막 다 사라지고 지금.
나를 이걸 그게
원삭.
오늘 이렇게 강만이 대화를 보면서 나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?
없잖아요.
아, 내려가서 검색해갖고 뭐라고 해야지.
이게 정말 맞는 건가?
<laughs> 이게 맞나? 이게 맞는 말인가?
아니, 근데 되게
<laughs>
이게 많이 채취하려고.
물 냄새나.
야, 엉덩이,
아,
깔고 앉았잖아.
엉덩이.
한 봉에다가.
음.
지금 몇 시야?
그런 진짜 설탕 맞구나, 그거.
아직 멀었어요.
옛날 거 설탕 맞아.
섹시?
근데 그게
아,
여섯, 섹시, 섹시, 섹시.
지금은 근데 많이 없어졌어. 근데 한 봉 자체가 없어.
거의 다 들고 가는 거야.
분량 하나 나왔는데.
자기야.
3시간 동안 20시간.
지금 전라도 쪽에 거의 한봉 자체가 거의 전매. 지가 스스로 그냥 죽어버리든가.
저 이제 뚜껑 여기 이쪽으로 반납하시면
그치. 죽는 건.
지가 그냥
근데
되는 거예요.
죽어버린대, 그냥 벌들이 다.
중요한 건 우리 이렇게 분량 하나 만들었잖아.
그러니까 그 여왕개미가 살아있으면,
얘 오디오 중복 때문에 이게 통편집 될 수 있어.
여왕개미가
LMT 하고 이제 다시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.